본전 삼 차 메들리 팀 미션 이 라운드 대장전 첫 번째 무대를 펼칠 대장은
우아한 그가 나온다.
이렇게 이렇게.
아, 잘하고 와. 내가 나의 모든 길을 다 줄게. 잘할 거다.
부담 갖지 마.
알겠지? 생각하지 마라. 우리 생각하지 말고 너만 생각해라. 그래. 너만 생각해, 대장. 너만. 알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만 생각하고 와.
어. 와, 첫 번째, 첫 번째 얼마나 부담될까. 너무 부담감이 컸어요. 왜냐하면 저 하나로 모든 팀이 다 떨어지고.
걱정하지 않아요. 잘할 거예요, 용빈이 형.
제가 더 챙겨주고 잘 알려줬으면은 더 잘했을 텐데 그런 후회가 들어요.
용트림의 대장 김용빈 씨 나와주십시오.
와, 더 잘생겨졌어. 기대돼, 기대돼.
아, 나올 때도 우아해요. 어.
자, 현재 전체 총점 이천이백칠십 점으로 오 위를 기록하고 있는 용트림의 대장 김용빈 씨입니다.
어.
형님 화이팅. 아, 너무 긴장된다. 내일까지 긴장된다.
얘 어떻게 부담. 부담 어떡해. 아, 얼마나 마음이 무거울까, 어깨가.
자, 현재 일 라운드 오 위. 많은 점수가 좀 필요한 상황인데요.
네.
예, 어떻게 자신 있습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오.
네.
오, 자신 있대. 자신 있대. 오, 좋아.
기세입니다, 기세.
어.
김용빈 씨가 준비한 노래는 한승기의 연인입니다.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얼 하는지.
용빈 씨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사랑하는 사람과.
근데 얘가 리듬이 좀.
어, 리듬이 약해요, 의외로.
어.
밀어 불러서 그래, 밀어 불러서.
어. 자기 리듬이 있어서.
음, 밀어 불러서.
미스터
저는 저를 믿어요. 네, 잘할 겁니다.
에이, 화이팅! 화이팅!
대장 화이팅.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 밤 지나면 나의 가슴에 이별을 두고 떠나버린 사람아, 이제 부르지 않으리. 애써 다짐해놓고 밤이 새도록 그대 생각에 눈을 젖는다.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얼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진짜 잘한다. 용빈이 노래
너를 만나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겐 전부야. 다시 돌아와. 돌아와.
사람을 애타게 해주잖아.
아, 지금 표정 봐봐.
애타게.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얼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얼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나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게 전부야. 다시 돌아와, 다시 나에게 돌아와. 그 언제라도.
아, 미치겠다. 아직 아니야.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가야 돼, 이거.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하, 잘했다, 잘했다, 그래도.
아, 잘 버텼다, 진짜. 잘 버텼다, 진짜.
용트림의 대장 김용빈 씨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김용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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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용빈!
자, 현재 순위 오 위입니다. 과연 이 라운드에 또 극적 반전이 있을 것인지 이제 여러분들 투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어떡하냐.
투표를 진행... 마스터 여러분들 백 점 만점으로 천육백 점. 자, 여러분들의 선택으로 국민대표단 분들도 무대가 마음에 들었다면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김용빈 씨는 팀원들을 모두 살릴 수 있을 것인지. 오!
투표를 마감하겠습니다. 네. 네, 이경규 마스터.
네, 우리 저 김용빈 씨 어, 인트로부터 시작해가지고 후렴구 이 코러스까지 말하듯이 쭉 우리를 데리고 가는데 심사위원들이 걱정하지 않게 만들었어요.
어.
왜냐하면 다른 가수분들 노래할 때 좀 걱정되는 것들이 있어요.
아, 아 저게
고음에서 이탈할까봐 혹시 불안불안하게 만드는데 아 우리 김용빈 가수님은 그런 게 없어.
편안하게 걱정 없이.
예, 예, 예.
예.
아, 정확, 정확한 말.
정확하셔, 정확하셔.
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노래를 불렀어요.
네.
저희가 노래 듣고 나서 이경규 선생님이랑 저랑 얘기한 게 이 정도면 헤어진 그녀가 돌아와야 된다.
이거는 집 나간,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와. 돌아와야지.
다시 돌아와.
용빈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불렀던 우리 마스터들이 용빈 씨의 이제 앞으로 라운드를 놓고 고민한 몇 가지가, 용빈 씨 같은 경우에는 모든 노래를 리듬이 살짝 뒤로 밀리는 경향이 좀 있어요.
어.
맞아. 근데 오늘 이 연인을 불렀을 때는 어? 좀 바뀌었네?
어, 예.
그러니까 용빈 씨의 원래 갖고 있던 뒤로 밀리던 느낌의 노래가 찰싹 앞에 좀 어느 정도 달라붙어서 반반 활용하는 모습을 보면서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노력을 많이 하는 친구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네.
어, 경연이라고 꼭 본인의 한계 끝까지 달하는 고음을 낼 필요는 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정말 영리한 선곡을 잘 한 것 같고요. 이 어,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김용빈 씨 목소리가 정말 좋네요. 예, 목소리에 윤기가 있고 풍성하고 섹시미도 있고.
아.
예. 응? <laughs> 갑자기 어. 아기 때 본 친구한테 섹시하다고 표현하는 자체가 미안할 것 같아서 여태 얘기를 못했는데 <laughs>
우왕 우왕 배터리 만들지 우왕.
어. 왜냐면 그 본인만의 박자가 있고 본인만의 발음도 있고 본인만의 소리도 있고 본인만의 모션이 있어요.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그 안 좋은 버릇처럼 보일 수가 있겠지만 밉지 않아요. 매력적으로 느껴진다는 거죠.
맞아. 그것도 능력이야.
맞아. 어렸을 때 만난 선배가 아니라 오늘 제가 용빈 씨를 어렸을 때 만난 선배가 아니라 오늘 저도 막 주부의 해방 뭐 이러면서 이 자리에 앉아 있었다면 오늘 용빈 씨 무대 보고 팬 돼서 갔을 것 같아요.
매력이라니까.
네, 너무 잘했습니다.
네네네. 김연자 마스터.
그 용빈 씨는 그 노래에 대한 해석력이 굉장히 좋아요. 좋으셔가지고 그 노래를 한 편의 드라마로 표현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빠져들게끔 하는 그 실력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용빈 씨가 어, 우리나라 트롯을 좀 이끌어가는 후보 대표자가 됐으면 합니다.
네.
잘 들었어요.
자, 그럼 이제 용트림의 대장 김용빈 씨의 점수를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용트림의 김용빈 점수 보여주세요.
자, 올라가나요?
과연 김용빈 씨는 이 라운드 대장전에서 좋은 결과를 가져가게 될 것인지.
어, 높을 것 같은데, 높을 것 같은데.
높을 것 같아요.
와우.
아, 나 못 들을 것 못 들을 것 같아.
자, 천육백 점 만점에 용트림 김용빈 씨 몇 점입니까?
아,
아, 너무 떨려.
되게 긴장되겠다.
천오백, 천오백.
마스터 점수.
어?
점수는 몇 점?
우와.
오!
천오백사십이.
천오백사십이 점. 천오백사십이 점. 천오백사십이 점.
높다.
천오백사십이 점이 나왔습니다.
잘했다, 용빈. 진짜 고생.
와, 높다.
용트림이 일 라운드 때 마스터 점수가 천사백오십 점이었는데 그 점수보다 백 점 정도 더 높아진 마스터 점수가 나왔습니다.
또 울어, 또 울어.
울지 마, 용빈이 울지 마.
네네네.
울지 마세요. 잘했어, 용빈아.
우리 용빈이 울지 마요.
어, 네네. 아, 어, 지금 눈물을 좀 울컥했어요?
네, 우리 팀들이 아 진짜 너무 속상해서 진짜.
미안, 미안, 나 진짜 오늘 줄 몰랐어.
좋은 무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아, 잘했어. 진짜 잘했어, 용빈 씨.
네.
아, 잘 됐.
잘했어.
국민대표단의 점수까지 합산해서 저희가 최종 결과를 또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김용빈 씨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드디어 끝났다. 와, 아, 끝났다. 드디어 끝났다. 나 노래 어떻게 하는지 기억도 안 나. 진짜.
진짜 멋있었어.
내가 이제 눈물 나려고 그래.
아, 아니. 너무 고생 많았어, 진짜.
울면 안 돼.
아이고.